여러분, 혹시 자기 자신의 가치가 얼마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그 가치는 대체 누가 또 무엇으로 정하는 걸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세상이 우리에게 매기는 가격표가 아니라 우리를 만드신 디자이너의 청사진에 담겨 있는 우리의 진짜 가치가 무엇인지 한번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질문부터 하나 던져볼게요. 살면서 1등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학교에서든 뭐 어떤 대회에서든 어디서든 상관없어요. 잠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마 아니요 라고 대답하는 분들도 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놀랍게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모두는 이미 1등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치열했던 경쟁에서 말이죠. 바로 이 숫자입니다. 3억 대 1. 이게 바로 우리가 생명이라는 경주에서 승리할 확률이었어요. 우리 모두가 바로 그 엄청난 경쟁을 뚫고 이 세상에 태어난 말 그대로 챔피언이라는 거죠. 우리는 시작부터 이미 승리자였던 겁니다.
이 기적 같은 탄생에 대해서 성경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다고요. 이건 우리의 존재가 그냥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정교하고 경이롭게 설계된 하나의 작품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정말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현실은 좀 다르죠. 안타깝게도 세상은 우리를 전혀 다른 잣대로 평가하곤 합니다. 지금부터 사회가 우리에게 어떻게 가격표를 붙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아주 흥미로운 비교가 하나 있습니다. 세계적인 축구 선수들의 연봉인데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약 3,100억 원, 리오넬 메시는 약 280억 원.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액수죠. 그런데 여기 8부 리그에서 시작해서 제주 유나이티드까지 올라온 김범수 선수의 연봉은 약 3,200만 원입니다.
메시 연봉의 거의 900분의 1 수준이에요. 자, 그렇다면 김범수 선수는 메시보다 덜 가치 있는 사람일까요? 당연히 아니죠. 절대로 아니죠. 그의 꿈을 향한 끈기와 노력, 그 여정 자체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엄청난 가치를 지니잖아요. 하지만 세상은 종종 이런 식으로 숫자로 사람의 가치를 매기려고 합니다.
사실 있잖아요. 이런 식의 가치평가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고대 우가릿 신화에서는 인간을 신들의 노동력을 대신할 노예로 여겼다고 해요. 그럼 현대사회는 다를까요? 노골적으로 노예라고 부르진 않지만 여전히 부나 재능, 성취 같은 외부적인 조건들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죠. 어쩌면 겉모습만 바뀐 아주 오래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이 우리에게 붙이는 이 가격표 말고 다른 대안은 없는 걸까요? 바로 여기서 성경이 제시하는 진정한 청사진이 등장합니다. 인간의 가치에 대한 아주 혁신적인 관점이죠.
핵심은 바로 이 구절인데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여기서 진짜 정말 중요한 건요. 옛날 신화처럼 무슨 왕이나 영웅 같은 특별한 사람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남자와 여자, 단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고 선언하는 겁니다.
아마 하나님의 형상, 라틴어로는 이마고 데이라고 하는데 이게 대체 무슨 뜻인지 궁금하실 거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뭔가를 잘해서 혹은 뭔가를 가져서 가치 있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냥 우리 존재 자체가 너무나 귀하고 존엄하다. 바로 그 말입니다.
이 내재된 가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성경은 아주 극적인 방식으로 보여줍니다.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가장 큰 희생을 치르셨다고 말하거든요. 우리의 가치가 우리의 상태나 행동에 따라서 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주식 같은 게 아니라는 거죠. 절대적이고 무조건적이라는 걸 이보다 더 확실하게 보여줄 수는 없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엄청난 가치를 선물로 받았는데 그럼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되는 걸까요? 아니죠. 이제 우리의 정체성을 넘어서 우리의 목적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존재에서 행동으로 말이죠. 이 부분이 정말 충격적일 정도로 놀라운데요. 기억나세요? 아까 고대 신화에서는 인간을 신의 노예로 봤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불러요. 함께 일하는 파트너라는 거죠. 세상을 다스리고 돌보는 아주 중요한 책임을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그럼 동역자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우리의 업무는 구체적으로 뭘까요? 첫째, 우리는 이 세상을 잘 다스리고 돌봐야 해요. 모든 생명을 책임감 있게 관리하는 청지기인 셈이죠. 둘째, 하나님의 형상을 세상에 보여줘야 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바로 모든 사람을 그 형상을 지닌 귀한 존재로 대하는 걸 통해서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데 이 모든 걸 내 멋대로가 아니라 그분의 선한 기준을 따라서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우리는 오늘 두 가지 다른 가치 체계를 봤어요. 하나는 세상이 우리에게 붙이려고 하는 가격표, 다른 하나는 우리를 만드신 분이 설계한 청사진. 결국 어떤 것을 따를지는 우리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청사진의 관점으로 살기로 결심한다면 다른 사람을 보는 우리의 눈이 어떻게 바뀔까요? 솔직히 우리 지금까지 나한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저 사람이 나를 기분 좋게 해주는지에 따라서 사람을 대하진 않았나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동역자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관계는 근본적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 자료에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제안합니다. 이 엄청난 가치를 그냥 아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진짜 내 삶으로 살아내려면 내 삶의 운전대를 디자이너에게 넘겨드리고 그분의 목적에 맞춰야 한다고요. 내 생각, 내 기준이 아니라 그분의 기준을 따르는 삶을 선택하는 것이죠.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기준으로 살아가시겠어요? 세상이 계속해서 당신에게 붙이려는 그 번쩍이는 가격표를 따르시겠습니까? 아니면 당신을 너무나도 기묘하고 아름답게 만드신 그 디자이너의 청사진에 새겨진 영원히 변치 않는 진짜 당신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시겠습니까? 그 선택은 오롯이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